정맥 내 레이저 수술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하지정맥류에 대한 정맥 내 레이저 수술을 시행받는 환자분들께 수술 과정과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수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의 목적과 효과. 인체의 혈관계는 심장에서 나온 피를 온몸으로 실어 나르는 동맥과 산소와 영양분을 신체 각 조직에 공급하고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받아내는 모세혈관, 그리고 모세혈관을 통과한 혈액을 심장으로 운반하는 정맥으로 구성됩니다. 다리의 정맥은 동맥과 나란히 주행하면서 신체 깊숙이 위치하는 심부정맥과 피부 밑에 위치하는 표재정맥 또는 피하정맥으로 구분되는데, 다리 아래쪽의 피하정맥들은 허벅지 쪽으로 올라가면서 대복제정맥을 형성하고, 대복제정맥은 사타구니 부위에서 심부정맥으로 연결됩니다. 하지정맥류란 다리 부위의 정맥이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확장되고 늘어나면서 구불구불하게 튀어나온 상태를 말합니다. 높은 압력으로 피가 흐르는 동맥과 달리 정맥은 혈관벽이 얇고 낮은 압력으로 흐르는 정맥혈이 거꾸로 역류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판막이 잘 발달되어 있는데, 선천적으로 정맥벽이 약하거나 정맥 판막에 이상이 있는 사람은 판막을 통과한 혈액이 거꾸로 역류하면서 정맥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맥 내 레이저 수술이란 역류가 있는 대복제 정맥 속으로 가는 레이저 도관을 삽입, 특수한 레이저 광선을 조사하여 혈관 내막을 태워 막는 치료 방법입니다. 정맥 내 레이저 수술은 정맥류의 원인이 되는 대복제 정맥의 역류 현상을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대복제 정맥을 수술로 제거하는 정맥 발거술과 거의 동일한 효과를 나타내면서도 수술로 인한 합병증이 적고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술 전 준비사항. 안전한 시술을 위해 현재와 과거의 병력이나 알레르기, 약물 복용 여부 등을 사전에 의료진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는 항응고제나 항혈전제를 드시는 분들은 수술 예정 일주일 전부터 이들 약물을 중단해야 하므로 의료진으로부터 적절한 복약 지도를 받으셔야 합니다. 수술을 위해서는 여덟 시간 이상의 금식이 필요하므로 전날 밤 열두 시 이후로는 물을 포함 아무것도 드시지 마십시오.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은 수술 당일 아침 일찍 소량의 물과 함께 복용하시고 당뇨병으로 혈당 조절 약물을 드시거나 인슐린 주사를 맞는 분들은 금식으로 저혈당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시술 당일 아침에는 투여하지 마십시오. 한편 동의서 작성 및 수술에 대한 설명을 듣고 수술 후 보조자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으므로 수술 당일에는 반드시 보호자를 동반해 주십시오. 수술 과정. 수술에 앞서 필요한 경우에는 제모를 시행하고 탄성 스타킹 처방을 위한 허벅지 둘레 측정, 초음파를 이용한 정맥 부위 표시, 정맥도관 삽입 등을 시행합니다. 수술은 국소마취 하에서 진행되는데 수술에 소요되는 시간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입니다. 수술 준비가 끝나면 집도의는 수술 부위를 소독하고 초음파를 통해 역류가 있는 부위의 정맥을 확인한 다음 대복제 정맥 속으로 레이저 도관을 삽입한 후 특수한 레이저 광선을 조사, 혈관 내막을 태워서 막히게 합니다. 그리고 무릎 아래 부위에 늘어난 정맥 혈관은 작은 절개창을 통해 미세한 기구를 삽입, 망가진 혈관을 직접 꺼내 절제하는 보행정맥 적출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이상의 과정을 거쳐 정맥류를 제거한 후에는 절개 부위를 봉합하고 탄력붕대로 드레싱하여 수술을 마무리하는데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수술 후 당일 퇴원이 가능합니다. 수술 후 주의사항. 감염을 예방하고 통증을 완화시키기 위해 처방된 항생제와 진통제를 잘 복용하십시오. 수술 부위에 피가 비칠 수 있으나 대부분 저절로 멈춤으로 걱정하지 마십시오. 수술 부위는 녹는 실로 봉합하므로 별도로 실밥을 제거할 필요는 없습니다. 수술 직후부터 걷는 운동을 하여 정맥의 기능을 회복시켜야 하는데 다리를 꼬거나 장시간 계속 서 있는 자세는 가능한 피하시고 누워있거나 앉아있을 때에는 가급적 다리를 올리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후 이, 삼 일째에 탄력 붕대를 푼 다음부터는 정맥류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탄력 스타킹을 착용합니다. 탄력 스타킹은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 착용해야 하는데 밤에는 탄력 스타킹을 벗고 주무셨다가 다음날 아침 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다시 착용하십시오. 상처 회복에 방해가 되므로 수술 후 칠 일까지는 음주나 흡연을 하지 마시고 수술 후 이, 삼 주간은 과격한 운동을 피해야 하며 수영, 헬스, 사우나 등은 수술 한 달 후부터 가능합니다.
한편 수술 부위에 출혈이 계속되는 경우 수술 부위에 심한 통증이 발생하거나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 호흡곤란 등이 나타날 때에는 즉시 병원으로 연락하여 주십시오. 한편 수술 후 경과 관찰에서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는 정맥류는 혈관을 경화시키는 약물을 주사한 뒤 일정 기간 동안 압박하여 치료하는 혈관 경화요법을 시행합니다. 그리고 모세혈관 확장증이나 미세한 그물처럼 정맥이 늘어난 망상정맥은 수술이나 약물로는 제거가 어렵기 때문에 필요시 레이저를 이용하여 늘어난 혈관을 태워 없애는 레이저 정맥류 소작술을 시행합니다. 수술 후 합병증, 국소적 합병증. 수술 부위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으나 진통제로 조절할 수 있는 수준이며 수술 부위의 출혈로 인해 혈종이나 멍 등이 나타날 수 있으나 대개 시간이 지나면서 호전됩니다. 환자에 따라서는 수술 시에 사용한 레이저로 인해 국소적으로 화상을 입을 수 있으며 신경 손상으로 감각 이상이 발생할 수 있으나 대부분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는 수준이거나 시간이 지나면서 회복됩니다. 감염. 수술 부위에 감염이 발생한 경우에는 항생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심부정맥 혈전증, 폐색전증. 다리 깊숙이 위치하는 심부정맥에 혈전이 형성되면서 심하게 다리가 붓고 통증이 나타나는 심부정맥 혈전증이 발생할 수 있으며 환자에 따라서는 정맥 속의 혈전이 혈관을 따라 이동, 폐혈관을 막으면서 갑작스런 흉통이나 호흡곤란, 심할 경우 심장마비 등이 나타나는 폐색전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재발. 수술 환자의 팔에서 이십삼 퍼센트 정도에서는 수술 부위 또는 다른 부위에 정맥류가 재발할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에는 대복제 정맥을 수술로 제거하는 정맥 발거술이나 추가적인 보행정맥 적출술이 시행될 수 있습니다. 수술 실패. 환자에 따라서는 과도한 긴장 등의 요인에 의해 혈관이 심하게 수축, 혈관 속으로 레이저 도관 삽입이 불가능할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에는 추후에 안정된 상태에서 수술을 다시 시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지정맥류에 대한 정맥 내 레이저 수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